네, 오늘 경기에 수은 선수, 한화 이글스의 로사리오 선수 만나 보겠습니다. 자, 로사리오 선수 오늘 팀을 연패에서 구했습니다. 좀 경기 마친 느낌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We finally stopped the losing streak. How do you feel? Oh, I feel really good. Uh, you know, definitely I I d t a n t swing the ball good. Today was one of my best day. Uh, I got a lot of pressure in the home plate and, and and I helped the team to win. 어, 오늘 굉장히 기분 좋고요. 오늘 로사리오 선수가 최, 어, 타석에서 최대한 인내심을 많이 기르고. 이제 본인 자신 있게 칠수 있는 공이 스트라이크 존에 오면 무조건 친다는 마음으로 타석에 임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네, 로사리오 선수 오늘 4번 타자로 활약을 했는데요. 부담은 없었나요? Uh, good for the manager. Give me the opportunity. Believe in myself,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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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ive a lot of credit to Tiki. We we was talking uh, early in the BP, and he gave me a couple advice, you know, and I get it, and and, and definitely work work in the game. 부담감이 없었고요. 본인 자신을 믿었고 그리고 감독님께서 4번 타자라는 이제. 뭐어 어, 찬스를 줬기 때문에 꼭보 보답에 하, 보답을 하고 싶었고요 경기 전에 또 이제 김태균 선수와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네. 이제 김태균 선수가 많은 이제 어드바이스를 주면서 많이 용기를 얻고 자신감이 생겨서 좋은 결과를 이뤘다는 입니다 사실 최근에는 조금 부진한 모습도 있었지만 오늘 경기를 계기로 좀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팀을 위해서 어떤 점좀 집중해서 도움을 주고 싶은지 궁금하네요. 팀을 위해서라면 항상 팀 배팅을, 위, 팀 배팅을 많이 주, 어, 할 거고요. 그리고 항상 팀을 위해서 그리고 많이 타석에서 많이 인내심을 가지고 열심히 임하겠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To to oh, thank you very much. 네, 하나의글스의로사리오 선수 만나봤습니다.